요정학원 엘리넬. 하인즈의 제자 펜시와 쿠디. 펜시가 쿠디가 엘리넬에 끌려갔다며 도움을 요청해와서 수면 위를 걷는 마법을 걸고 호수를 건너 요정학원에 들어간다. 엘리니아와 다르게 엘리넬은 인간을 극도로 경계하는 요정들이 모여있었고 다섯 명의 요정 아이들이 사라지자 며칠간 주변을 조사하고 있던 인간 쿠디를 범인으로 지목한 것이었다. 호수에서 쿠디의 잃어버린 연구 자료를 찾아 쿠디의 혐의를 풀어주고 함께 아이들의 기숙사에서 단서를 찾는다. 아이들은 메이플 영웅들을 동경하여 연극을 하려고 준비하려다 교감 카리안에게 걸려 혼이 나자 뒤뜰 만드라고라 밭에서 몰래 연습을 하다 사고를 당한 것을 알게 된다. 베티가 준 기계로 아이들을 찾아 구출하고 엘리넬 명예교수가 된다. 끝. 골드비치 리조트. 대무역상 골드비치가 리조트 오픈 전에 미리 체험해보라며 초대를 하는데 조종사 어빈이 연료 부족으로 불시착을 한다. 캐리에게 길을 물어보지만 무시하고 새로 들어온 직원으로 착각한다. 겨우겨우 오해를 풀었지만 갑자기 나타난 블랙 슬라임 때문에 리조트 오픈 일정에 문제가 생겼는데 골드비치의 아들 골드비치 주니어는 도베르만 윌리엄과 제니퍼만 신경 써서 휴양하러 갔다가 일일 직원 체험을 하게 된다. 블랙 슬라임들이 가져간 것들을 다시 되돌려 놓는 과정에서 토프를 만나 블랙 슬라임들이 수상한 잠수함을 타고 섬에 들어온 걸 목격했다고 듣는다. 벤자민과 로이스의 약혼 반지를 찾아주고 골드비치 주니어의 그림 모델도 하고 도베르만의 장난감 공을 찾아주는 등 리조트 오픈과 관련 없는 일도 많이 한다. 토프가 리조트에 취직하기 위해 원주민으로 위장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토프의 도움으로 잠수함의 위치를 찾아 캡틴 블랙 슬라임을 처치하고 골드비치 리조트의 브이브이아이피가 된다. 끝. 리에나 해협. 리엔의 빙하가 녹아내리는 현상으로 삶의 터전을 잃을 위기에 놓여 원인을 찾기 위해 리에나 해협에 모인 사이 좋지 않은 리엔의 원주민 펭귄족, 말라뮤트족, 물개족. 이들은 마녀 바바라의 짓이라고 생각해서 고고학자 노라를 구출하고 마녀 바바라의 위치를 알아내는데 사실 바바라는 마녀가 아니라 빙하가 녹으며 고아가 된 아이들을 구해 돌보다가 무리에 몰래 합류시켜주는 평범한 할머니였다. 그 다음으로 누명을 쓴 물개족을 위해 물개와 바다표범의 탈을 쓴 인간을 퇴치하고 알 수 없는 지령을 모아 암호를 해독하여 진짜 빙하 파괴범의 본거지에 간다. 극한의 냉각 효과를 갖고 있는 글래시아 코어의 파편이 목적임을 알게 되고 거대한 엔진을 돌리려는 것이 아닐까 추측한다. 제독 마티나와 블랙윙은 게오르크만 남긴 채 도망가고 원주민들은 바바라에게 사과를 하러 갔다가 어렸을 때 자신들을 구한 은인임을 알게 되어 서로 화해를 한다. 끝. 비밀의 숲 엘로딘. 생물학자 베티의 딸 앤. 종이 비행기를 주우러 엘로딘에 접근했다가 비명소리를 듣고 도망쳤지만 반복적으로 악몽을 꾸고 있다며 마녀를 쫓아내달라고 한다. 다른 요정들에게서 어떤 정보도 얻지 못하고 엘로딘에 들어서자마자 몬스터들에게 쫓기다 마녀를 발견하고 미행하여 마녀의 집으로 들어간다. 비명소리의 정체는 아기새의 울음소리이며 마녀는 사실 요정 루엔임을 알게 된다. 루엔은 어미 잃은 아기새를 돌보고 있었는데 아기새는 노래를 하고 싶지만 재능이 없어 괴성만 내지르고 루엔은 방음 보자기로 버텼던 것이었다. 얼떨결에 루엔을 도와 집 청소를 하고 불쾌한 이웃 동물들을 혼내준 후에 아기새에게 노래를 가르쳐달라고 엘로딘의 새에게 부탁을 하러 갔다가 아기새의 어미였다는 것을 알게 된다. 아기새의 노래 실력은 여전히 나아지지 않았고 앤에게 돌아가 오해를 풀어준다. 끝. 버섯의 성. 머시 왕국의 머시킹이 비올레타 공주의 신랑감을 고르기 위해 웃기기 대회를 연다며 초대장을 보낸다. 마이너스, 감마와 오메가, 레민준, 존재감, 안마 등 다양한 버섯이 참여한 대회에 수배 중인 총리 대신이 나타나서 바이킹 부대를 동원하여 성을 공격할 것이라고 하며 사라진다. 성문 방어에 성공하지만 비올레타 공주의 괴력으로 성문이 부서지고 최강 미모 비올레타를 찾으러 온 검은 바이킹이 비올레타를 보고 배신감을 느껴 납치해간다. 바이킹 포로들을 고문하여 검은 바이킹의 위치를 알아내고 바이킹 비행선에서 비올레타를 찾아내는데 이번에도 비올레타가 괴력으로 수갑을 풀어 비올레타를 업고 힘겹게 비행선을 탈출한다. 비행선으로 돌아가 검은 바이킹을 처치하고 총리 대신을 데려오는데 알고 보니 이십 년 전 총리 대신은 가난으로 아내를 잃고 딸을 버려야 했었는데 왕비를 잃은 머시킹이 그 딸을 주어 현재 비올레타 공주가 되었다고 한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비올레타는 가출을 하고 총리 대신은 시한부 백혈병 진단을 받는다. 비올레타 공주를 다시 데려오고 버섯 만병통치약을 사서 총리 대신에게 준다. 끝. 슬리피우드. 여섯 갈래 길과 세계수를 잇는 마을 슬리피우드. 인간과 몬스터가 공존해야 하는데 십여 년 전 어둠의 마왕 발록의 사악한 기운으로 몬스터들의 힘이 강해지기 시작하여 발록을 저지하려다가 트리스탄은 사망하고 그 뒤를 이어 만지가 발록 봉인에 성공한다. 하지만 봉인이 약해지며 발록이 부활하려 하였고 저주받은 신전의 악마의 기운이 강해지고 있어 영험한 돌에 크리슈라마의 부적을 붙이고 슬리피 호텔 관리자 시워원에게 아들 로니에게 돌려받은 빨간 책을 전해준다. 만지, 천지, 일지는 무사 집안의 형제로 일지는 드레이크 퇴치 공략을 배우며 수련하고 천지는 트리스탄의 검 글라디오스를 각성시키고 피리온에 있는 만지는 사악한 기운을 느껴 제자 무영에게 슬리피우드 던전 조사를 맡긴다. 저주받은 신전 입구에서 쓰러진 그웬에게 일지의 치료제, 잃어버렸던 가방과 열쇠를 주자 그웬은 자신의 일기를 일지에게 전해주고 죽어서 영혼만 남은 의미 없는 존재는 영역으로 몬스터들이 강해지는 것을 막는 의식을 준비한다. 대적자는 던전 깊은 곳에서 무영을 만나는데 오면서 주운 종이 조각은 트리스탄의 쪽지였으며 트리스탄의 영혼을 만나 무용담을 들은 후 무영을 도와 발록을 공격하지만 발록은 사라지고 이를 들은 만지는 무영에게 방심하지 말라고 한다. 그리고 발록이 가죽으로 신기한 걸 만들어준다는 수상남은 실패한다. 끝. 아쿠아리움. 물개 인형을 포함해 보물 수집을 취미로 갖고 있는 과학자 휴즈에게 산소통을 받고 오르비스 탑을 통해 도착한 해저마을 아쿠아리움. 외딴 섬에서 허스키를 키우는 나노크에게 허스키 영양과식과 뮤즈의 맛있는 음식을 주고 수송 작업 중 외계인의 공격으로 조난당한 지구방위본부 선수 로빈스에게 구조대를 보내고 바다 폭풍이 지나간 후 동물들의 이상 행동을 본 조련사 켄타에게 부탁받은 세포 샘플을 주고 동물원 가이드 뮤즈의 부탁으로 휴즈의 포이즌 푸퍼 해독제 연구를 도와준다. 심해 탐사대에 지원한 뮤즈의 남친 게일이 연락 두절되어 바다 마녀 카르타에게 점을 보는데 검은 안개가 심해로 끌고 가는 안 좋은 전개가 나오고 난파선에서 만난 탐사대장 탱은 대원 세 명이 모두 실종되었고 심해로 가는 길이 막혔다며 대원들의 물건만이라도 모은다. 이를 들은 뮤즈는 침착하게 마을 사람들에게 알린다. 끝. 레벤 광산. 검은 마법사를 부활시키자는 명목하에 각자 다른 목적을 위해 모여 에델슈타인을 점령하는 집단 블랙윙. 스테판에게 사온 블랙윙 모자를 쓰고 블랙윙의 기지 레벤 광산에 들어와 비서 르티에의 간부 뒤처리를 도와주고 간부 창과 왕에게 공고기를 갖다주고 간부 칸의 부탁으로 안드로이드 감정을 시험하고 전 의회장 알베르트의 딸 가브리엘이 납치되어 구하러 온 반을 도와 간부 로비어를 떼어놓지만 가브리엘은 마을의 안전을 위해 탈출하지 않는다. 안드로이드 남매 미스키의 돌체두, 젝트를 만나 젝트와 돌체투의 배터리를 채워주고 겔리메르가 시험 재료로 돌체투의 심장을 요구하자 젝트는 자신의 심장을 대신 주겠다고 하고 미스퀴드는 젝트에게 새 심장을 만들어준다. 모여 돌을 먹고 몸에서 루광석을 만드는 약물 광석 이터가 궁금한 겔리메르는 새끼 광석 이터를 실험체로 가두고 광석 이터의 세포 샘플을 모으는데 양심적인 수석 연구원 알렌은 실험체를 탈출시키고 충직한 연구원 스펜은 라칸을 처치해달라고 한다. 끝. 아리안트. 리튬이 풍부한 오아시스의 마을 아리안트. 오르비스에서 온 요정 왕비 아레다의 사치와 무기력해진 술탄 압둘리 팔 세 때문에 사람들이 살기 어려워지자 왕비의 보물을 훔치는 의적단 모래그림단과 이를 가로채는 붉은 전갈단이 생긴다. 아리안트의 문화를 배우기 위해 오아시스의 물을 마시고 무희 시린에게 뱀방울과 무희용 칼을 준 후 여러 시험을 통과하여 모래 그림단에 입단하는데 장비의 보석 스카이론과 비단을 훔치고 주민들에게 식량과 보물을 나눠주고 아린에게 받은 리튬을 에레스카에게 주고 무하마드를 설득하여 타락한 수호신 대우와 나를 위협하는 몬스터를 처치한다. 이야기꾼으로 끌려갔지만 이야기거리가 고갈되어 위기를 느낀 지우르의 누나 세헤라자드를 도와 헬리오스탑 도서관의 이야기책을 빌려주고 헬리오스탑의 균열로 튕겨나온 어린 왕자에게 장미를 위한 이슬과 별을 보는 망원경을 주고 대적자가 여우 대신 친구가 되어줌으로써 공화는 균형을 찾고 헬리오스탑도 안정을 찾는다. 끝. 마가티아. 검은 마법사의 연구를 기반으로 세워진 연금술 마을 마가티아는 순수 과학으로 생명을 만드는 제뉴미스트와 기계공학으로 생명을 만드는 알카드노로 나뉘어진다. 요정 필리아와 결혼한 알카드노 소속 천재 연금술사 드랭은 가족과 함께 반영생을 살기 위해 비밀 통로 끝에 검은 마법사 연구실에서 본 연구자료를 토대로 딸 키니의 약을 만들고 휴머노이드가 되는 데 성공하지만 기억을 잃는데 가족에만큼은 잊지 않아 키니에게 연구 재료와 약을 선물하고 필리아에게 서른의 장미를 선물한다. 하지만 배신하며 일어난 대폭발로 마가티아가 불안정해지며 몬스터들이 흉악해지고 주협회는 진실을 숨기려고 한다. 하지만 유령 파웬의 도움으로 드랭의 과거를 보고 지하 서재에 남긴 드랭의 노트를 찾아내 필리아에게 전해주며 진실을 알릴 수 있게 되었다. 끝. 엘린숲. 헬리오스탑의 시간 제어기가 고장나며 엘린숲 연대기의 대적자와 관련된 문장이 나타나고 대적자는 시간의 문을 지나 과거로 간다. 수백 년 전 검은 마법사에 의해 갈라진 메이플 대륙. 영웅들은 검은 마법사를 봉인하러 가고 사람들은 리플에서 비행선을 타고 피난 가다가 용들의 공격을 받고 어떤 숲에 불시착하는데 검은 마법사를 사랑한 페어리 여왕 예페네아가 죽고 요정 엘린이 숲의 주인이 되어 엘린숲으로 불리며 훗날 빅토리아 아일랜드가 된다. 페어리숲, 바위산, 황폐한 땅, 버섯 언덕은 각각 엘리니아, 페리온, 커닝시티, 지네시스가 된다. 사람들은 임시로 알테어 캠프를 짓고 어린 엘프인 탐사대장 헬레나를 중심으로 마법사 대표 페르즈는 결계를 치고 도적 대표 로드는 황폐한 땅을 개척하려 하고 해적 대표 데스토넨은 바위산을 탐사하고 데스토넨의 아내 요정 유리스는 비행선을 수리하고 데스토넨과 유리스의 아들 테스는 만삭인 엄마에게 꽃다발과 버섯 파라솔을 준다. 데스토넨은 반영생을 살 가족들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키르스탄의 자료를 읽지만 유리스는 카이린을 낳다가 죽고 테스도 사라진다. 현재로 돌아온 대적자는 카이린을 만나지만 카이린은 테스가 자신의 오빠인지 모르고 있으며 아버지의 편지를 받고 고맙다고만 한다. 끝. 리프레. 용들의 보호를 받는 대신 알을 보살피는 동생 관계를 유지하는 하플링족의 마을 리프레. 어느 날 사악한 용 혼테일이 수하를 데리고 나타나 미나르숲의 용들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난폭한 용족 와이번은 혼테일과 결탁하여 뉴트족의 서식지를 빼앗아 미나르숲 용족의 수상 나인스피릿은 결사대를 만들어 혼테일에 맞서지만 패배한다. 마법사 모이라는 혼테일에게 생포되고 기사 라울은 와이번에게 심한 부상을 당하고 나인스피릿의 알은 혼테일에게 빼앗기고 나인스피릿이 혼테일에게 봉인되는 바람에 미나르숲의 결계가 약해져 나무들이 붉게 변하고 혼테일이 검은 영혼이 물든 몬스터들이 나타난다. 설상가상으로 일부 숲에 별똥별이 떨어지는데 문박사는 해당 위치의 몬스터들이 강해져 무기에 별의 힘을 깃들여야 잡을 수 있다고 한다. 이토, 야쿠, 호모, 파메, 알돌봄이 이를 도와주고 켄타우로스에게 공격받은 주민들에게 약을 주고 하인즈의 조언을 구해 결계를 강화하고 검은 영혼을 회수하여 모이라에게 전해주고 혼테일에게서 나인스피릿의 알을 구해 부화시킨다. 끝. 헬리시움. 노바족의 수도 헬리시움. 강해지려는 과한 욕심에 노바족에게 추방되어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이 되었다가 배신하고 베른 다르모의 수하가 되어 스펙터의 힘으로 선대 카이저를 죽이고 수도를 빼앗아 카일 친구 벨데로스, 화가 빅터, 과학자 트레글로를 수하로 둔 매그너스. 당시 노바 왕족은 카데나만 생존하고 노바족은 판테온 보호막을 만들어 살다가 그란디스 시간 기준으로 수십 년이 지나 수도를 되찾기 위한 페니시움 탈환 본부를 세운다. 카룬, 와룬, 카린을 도와 보급 물자를 충당하고 요렌스를 통해 그림자 상인단을 만나 도심 지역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아낸다. 정보를 취합한 이데아는 마법진을 설치하여 앞에선 카이저가, 뒤에선 엔젤릭 버스터가, 위에서는 카데나가 스펙터들을 몰아넣자 마법진을 발동시켜 도심 지역에 진입한다. 화학적 봉인을 풀어 트레글로를 무찌르고 빛의 정수로 마술을 풀어 빅터를 무찌르고 엘드로스까지 무찌르고 모은 후보자 성물들을 병합하여 매그너스를 처치한다. 끝. 루디브리엄. 과거 아랫마을 엘린수가 연결된 헬리오스탑과 미래 지구방위 본부와 연결된 에오스탑으로 지탱하고 있는 시간이 멈춘 왕국 루디브리엄. 사고뭉치 파플라투스가 또다시 차원을 부수며 별똥별이 시계탑 최하층 깊은 곳까지 떨어져서 층 아래로 내려갈수록 시간이 흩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 시간과 차원의 균열이 생겨 헬리오스탑은 시간 제어기가 고장나서 엘린숲으로 갈 수 있게 되고 에오스탑은 여기저기 훼손돼서 다른 차원 몬스터들이 시계추를 훔쳐가고 장난감 공장의 일꾼들이 파견되어 수리한다. 테라스에서 조교챙의 캠페인을 도와주고 장난감 공장에 남은 책임자들을 도와주고 양의 시계탑 몬스터 소탕작전을 도와주고 이상한 힘에 오염된 몬스터를 퇴치한다. 시계탑 최하층에서 얻은 별똥별의 파편에서 차원의 조각가루를 발견한 플로에게 차원의 균열 조각을 받아 틈을 막자 다급하게 나타난 파플라투스를 해치운다. 끝. 사자왕의 성. 눈이 많이 내리는 척박한 지역의 사자왕의 성. 검술밖에 모르고 무뚝뚝했지만 상냥했던 사자왕 발레오는 평민으로 변장하여 축제를 갖고 축제에서 꽃을 팔던 이피아와 만나 결혼한다. 검소하고 온화한 왕과 다정한 왕비가 다스리며 사람들은 왕을 우상으로 삼고 의리를 지키며 살아 가난하지만 평화롭고 따뜻한 왕국이었다. 빼앗길 것도 없어 검은 마법사의 등장에도 태연했고 반 검은 마법사 동맹이 협조를 요청했을 때에도 병사들의 목숨을 소중히 여겨 요청을 거절했지만 이를 편든다고 생각한 동맹은 성을 공격했고 왕비 이피아와 사람들은 죽고 성을 불타버린다. 모든 것을 잃은 왕은 검은 마법사에게 영혼을 팔아 동맹에게 복수만 마치고 군단장을 그만두는데 이때 용병 류드는 프리드가 지은 드래곤 성에서 봉화를 올리고 죽어 영웅들이 모이게 된다. 발레온이 영혼을 팔아 병사들은 몬스터로 변하고 발레온은 귀신이 된 이피아를 보지 못하게 된다. 수백 년 후 사자왕의 성에서 어둠의 기운을 느낀 크루스 헌터 비스트의 연락을 받은 대적자는 도도한 아니에게서 기운이 나오는 것을 알게 되고 성에 갇힌 열쇠공 젠의 동생을 구하고 사자왕의 메달을 찾다 죽은 머트의 저주를 풀고 죽은 아이들의 영혼을 해방시키고 기사 루덴의 부탁으로 발레온을 처치한다. 끝. 판타스틱 테마파크. 루디브리엄의 놀이공원 판타스틱 테마파크. 무려 백 명에게 고백했다가 차인 다루미는 백한 번째 짝녀 다담지에게 고백을 성공하기 위해 흔들다리 효과로 심박수를 올려 고백하려 한다. 심장박동 측정기를 브로치로 꾸며 선물한 후 귀신의 집과 자이로드롭으로 심박수를 올리지만 다담지가 힘들어하며 심박수가 내려가는 걸 보고 계획을 바꿔 짜릿하다는 애니멀쇼를 보는데 커플을 시기한 솔레임니다스가 타르가와 스칼리온으로 놀래켜 다담지가 기절한다. 간호사 엘리의 도움을 받아 회전 목마를 풍선으로 꾸미고 자신을 괴롭힌다고 생각한 다담지에게 다루미는 솔직하게 진심을 담아 고백하여 성공한다. 끝. 아랫마을. 여러 전래동화들의 세계관이 섞여있는 아랫마을. 일곱 개의 옥석은 외부인들이 흘린 욕망을 흡수하여 주민들의 동심을 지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모르고 인간이 되기 위해 옥석을 훔친 요괴 구미호에게 옥석이 붙어 큰 산불이 나자 구미호는 산불을 끄고자 절벽에서 투신을 하고 친구를 잃은 도깨비는 원망하는 마음에 사람들에게 옥석을 하나씩 심기 시작한다. 그러나 구미호는 죽지 않고 기억을 잃은 채 인간이 되어 위즈에게 발견되고 요미라고 불리며 사람들에게서 옥석을 회수하며 업보를 청산한다. 놀부를 원망한 흥부의 분노의 옥석, 떡을 폭식한 호걸의 식탐의 옥석, 심청이를 찾는 심봉사의 후회의 옥석, 서리를 짝사랑한 두 형제의 질투의 옥석, 소꿉친구 사또를 사랑한 콩쥐의 나태의 옥석, 산신령에게 돈을 뜯는 나무꾼의 탐욕의 옥석, 마지막 옥석만 남겨놓고 또 큰 산불이 나는데 사람들이 끝까지 구미호를 기억해주지 않자 도깨비는 스스로에게 시기의 옥석을 심는다. 그때 요미는 기억을 되찾아 도깨비를 말리지만 도깨비는 폭주하는 옥석으로부터 구미호를 지키고자 절벽에서 투신하지만 구미호와 달리 도깨비는 살아나지 못한다. 끝. 황금사원. 고대의 지혜로운 영혼을 모시는 황금사원. 많은 승려들이 모이는 수행지이자 이국적이고 화려한 풍경의 관광지이다. 어느 날 숲속에 버려진 지하사원의 봉인이 약해지며 전설의 고대 악마 라바나가 깨어나는데 봉인하러 간 도력 높은 승려들이 돌아오지 못하여 마지막 승려 다오가 황금제단에서 버티고 있었고 룽 대사는 그 뒤에서 도깨비를 퇴치하고 있었다. 이를 모르던 어린 승려 노인은 사부 룽 대사를 찾으러 가 승려 슴차이와 사라진 승려들의 유품들을 찾아달라고 한다. 황금사원에서 벗어나려는 가이드 유수와 따이를 도와 사라진 관광객 리타야와 그녀의 카메라를 찾고 버려진 사원의 황금제단에 들어가 다오를 도와 라바나를 처치한다. 끝. 고대 유적 파르템. 헬렌시스 유치원 교사 매기가 결혼한다는 소식에 선생님에게 버림받을 거라고 생각하고 가출하여 유적 파르템까지 온 세 형제 멜키, 발터, 캐스퍼는 흑마법사 행세를 하며 어둠의 예언서를 만들고 이방인을 경계하는 원주민 카르파 종족은 세 형제 때문에 몬스터들이 달라졌다고 생각한다. 유일하게 협조적인 원주민 모리의 도움으로 대적자를 보고 도망친 아이들을 찾으러 다니며 유물, 낡은 항아리, 발톱 조각상, 보라색 천을 찾고 놀이터에서 찾은 저주받은 마도서에 따라 제단에 제물을 올리고 화로에 불을 피워 고대 괴수를 소환하고 처치한다. 아이들은 유치원 선생님에게 인계하고 제단과 마도서는 조사에 들어간다. 끝. 시간의 신전. 린네의 거울로 검은 마법사를 불러내기 위해 시간의 신전 과거의 문을 부수고 들어간 키르스턴. 이 일로 신전 관리인은 당분간 신전을 폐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길을 걷겠다는 대적자. 봉인된 린네 대신 신전 관리인의 허락을 받아 과거의 길을 걸으며 침입 사건을 조사한다. 추억의 길에서 도도에게 추억을 먹히자 관조자의 도움으로 추억을 되찾고 후회의 길에서 릴리노어에게 감정이 열려지자 마법 재련술사의 사약으로 감정을 녹이고 망각의 길에서 라이카를 쓰러뜨린 후 카오스의 구슬로 키르스턴의 결계를 부수고 신전 깊은 곳으로 들어가 키르스턴의 실수로 소환된 핑크빈을 돌려보낸다. 과거의 길을 걷던 중 기억을 잃은 신관을 만나 기억을 되찾아주려 하는데 관조자는 추억을 되찾으려 했지만 불가능했고 마법 재련술사는 약을 주지만 효과를 보지 못하고 기억자는 시간을 잃어 기억을 잃은 것이라 한다. 다행히 신관의 기억은 조금씩 돌아오고 있었고 대적자와 똑같은 얼굴을 하며 자신의 이름은 카오라고 밝힌다. 끝. 커닝타워. 세월이 흘러 커닝스퀘어 자리에는 커닝타워가 들어서고 지하철 공익근무 요원에서 인기 가수가 된 혁이는 은퇴하고 프로듀서가 되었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커닝타워 지하 십 층에서 허름하게 살고 있었다. 어느 날 갑자기 떠오른 악상으로 곡을 완성하지만 노래를 부를 가수가 없어 스카우트를 시작한다. 대적단의 캐스팅 매니저가 되어 버스킹을 하고 있는 루비, 카페 알바를 하고 있는 사피, 작사와 무대 연출을 메모한 페리, 연습생을 준비하고 있던 아미, 가수가 되고 싶었던 비서 디아 총 다섯 명을 스카우트하고 그룹으로 데뷔시킨다. 투표로 환상의 스테이지에 무대 입장권을 얻어 메이크업과 헤어 아티스트를 섭외하고 멤버들을 의기소침하게 만든 락스피릿을 처치하자 신인 그룹은 화려한 데뷔를 하고 혁이는 대표 엔터의 프로듀서로 성공한다. 끝. 암벽거인 콜로서스. 수백 년 전 정령 구아르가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이 되었다가 매그너스에게 배신당해 힘을 빼앗기자 위기를 느낀 정령들이 뭉쳐 암벽거인이 탄생하고 정령들이 한 곳에 모여있으면 오염되기 쉬워져 대재앙이 생기기 쉬워진다는 것을 눈치챈 마족은 암벽거인을 오염시키기 시작한다. 하플링족 곁으로 돌아온 구아르는 리플의 암벽산이 움직이는 현상이 생기자 미리 짐작했다며 대적자에게 조사를 부탁하여 하플링족의 도움을 받아 암벽거인을 만난다. 암벽거인은 자신이 일어서려고 하자 다른 생명들이 도망쳐서 멈춘 채로 있었으며 마음속에서 시커먼 게 차오르고 있다고 하여 마족에게 물든 나무 정령들과 돌의 정령들, 암벽거인 심장의 타란툴러스를 퇴치해준다. 끝. 미래의 문. 시간의 신전의 미래의 문에 들어가 시그너스 기사단이 검은 마법사의 힘에 타락하고 레지스탕스가 검은 마법사의 수하가 되어 메이플 연합이 해체된 미래로 조작하고 이를 메이플 월드 주민들 꿈으로 나타나게 한 꿈을 조종하는 능력의 새 군단장 로시드. 시건이 신전이 습격당했다는 소문에 대적자는 미래 속 파괴된 헤네시스에서 꿈의 조각을 주워 미래가 조작된 것을 알게 되고 기사단 요새에서 꿈의 열쇠로 정원을 열어 타락한 시그너스 여제를 처치한다. 조작된 미래에 대한 꿈을 꾼 주민들이 불길한 징조로 여기며 두려워하자 미래의 문에서 본 것을 얘기하며 여론을 잠재우고 미래 속 황혼의 페리온에서 꿈의 진료를 얻어 꿈을 진짜라고 믿는 사람들의 꿈 중독을 치료한 후 무의식의 조각으로 로시드의 무의식을 엿보고 새 군단장 로시드의 존재를 알게 된다. 끝. 지구방위본부. 외계인 그레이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메소레인저. 닥터 그레이의 축소광선을 맞고 작아지지 않다가 다음날 회의를 위해 모이자 작아져서 일주일 이내에 있을 다음 공격을 대비해 와일드카드인 대적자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합체된 메소다이저의 성능을 테스트한 후 탑승 티켓을 모아 유에프오를 호출하여 침투하고 원래 크기를 돌려줄 광선총을 찾아 나서는데 마침 메소레인저와 리니의 광팬인 덕구에게 일진은 혼내줄 테니 리니를 위해 도와달라고 하고 누군가 대적자와 멤버 교체가 된다고 들은 리니는 대적자를 경계하며 멤버들을 관찰하기 시작한다. 카드키를 얻은 후 통제구역에서 설계도를 빼와 환풍구를 침입하다가 닥터 그레이를 만나는데 스스로 축소광선을 테스트하다 작아져 있었다. 닥터 그레이의 공격에 메소레인저는 흩어지고 아직 수습대원인 리니를 본부로 돌려보내려 하자 리니는 자신을 대적자와 교체하려는 줄 알고 무리하게 앞서 나가다가 배지를 잃고 변신이 풀린다. 대적자는 리니가 도망칠 수 있도록 시간을 끌지만 리니는 다시 돌아와 카옹을 맨손으로 물리치고 닥터 그레이에게 뺏은 광선총으로 메소다이저를 키워 유에프오를 폭파시킨 후 본부에서 전송받은 낙하산으로 탈출한다. 무사히 임무를 완수한 대적자는 정식으로 일곱 번째 대원 메소레인저 화이트가 된다. 끝. 크리티아스. 고도의 마법이 발달한 크리티아스 왕국. 타나를 노린 검은 마법사가 침공하여 트리에페성은 뒤집힌 채 하늘로 떠오르고 왕녀 이오네와 왕궁 사람들은 피신하지만 국왕 헤카톤과 무기들은 몬스터화된다. 크리티아스 왕궁은 이대로 시간이 멈춘 채 시공간의 틈새로 사라져 있다가 수백 년 후 검은 마법사의 봉인이 풀리며 미나르 숲에 다시 나타난다. 나인하트의 연락을 받은 대적자는 주방장 미셸론에게 레시피 책을 갖다주고 소년 시종 이안으로 둔갑한 왕녀를 찾아내 크리티아스 왕국의 과거에 대해 들은 후 마법학교 교수 베아트리체가 해석한 마도서에서 크리티아스 전체가 거대한 마법진이며 메이플월드를 좌우할 규모의 마법의 힘으로 트리에페성을 들어올린 것이었으며 메이플월드의 멸망을 가져올 수 있음을 알게 된다. 끝. 탐정 레이브의 사건 일지. 고가의 무기를 취급하던 거래상이었으나 폭발사고로 없어진 조직 앵귤러 컴퍼니. 비행선에 파괴장치를 태운 앵글러 세냐는 누군가 보낸 라보라토리안의 미사일에 맞아 럭셔리 관광사무소 위로 추락하는데 파괴장치가 작동할 때까지 시간을 끌기 위해 스스로 관광사무소에 인질이 되어 탐정 레이브에게 파괴장치 보물찾기를 시킨다. 파이트클럽에서 발견된 파괴장치는 작동하여 자동으로 하수구로 이동하고 세비지 터미널의 에너지원 오염물질이 아닌 세비지 터미널 전체를 파괴하는 장치임을 알자 레푸스와 그루거들의 도움을 받아 파괴장치를 사무소로 이동시키고 라보라토리안으로 세냐의 비행선으로 전송시켜 세냐의 비행선을 폭발시킨다. 끝. 여우 골짜기. 수년 전 어린 마음에 여우 나무에 올랐다가 여우신 신호의 도움을 받아 위험을 피하고 여우 마을을 지켜달라는 부탁을 들은 후 마을 안전을 위한 뾰족이 수비대를 만들어 훈련을 핑계로 주민들에게 장난을 치고 다니는 말썽꾸러기 양치기 소년 마루. 주민들은 반복된 마루의 장난에 지쳐갔고 번개구름을 본 마루가 진짜 대피하라고 말하자 주민들은 장난인 줄 알고 아무도 믿지 않는다. 결국 마루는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 나무를 키워 마을 전체를 나뭇잎으로 덮지만 번개에 맞아 나무가 불에 타고 마을은 침수되어 여우나무를 올라 여우신을 찾아간다. 여우신의 눈은 누군가에 의해 가려져 있었고 곧 여우신은 눈을 떠 상황을 정리한 후 하보크 문양을 보고 윗정 영감들을 만나러 간다. 끝. 헤이븐. 갤리메를 거대한 비공적 블랙헤븐을 경비하는 안드로이드와 제네로이드들.
로봇들은 감정을 가지면 안 되지만 감정을 갖게 된 안드로이드 멍청이는 고양이를 구한 제네로이드 오퍼레이터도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호기심에 따라갔다가 호감을 갖게 된다. 블랙헤븐이 기귀 무덤에 추락할 때 겔리메르는 로봇들에게 자폭 명령을 내리는데 오퍼레이터는 메인 컴퓨터와 자신을 연결하여 제네로이드와 블랙헤븐의 자폭을 막지만 연결을 끊지 못해 추락 후에도 도망칠 수 없었다. 멍청이는 자신의 칩셋을 뜯어 오퍼레이터의 녹은 칩셋을 대체해주고 새로운 칩셋을 가져오려 하지만 기억을 잃고 대적자의 도움으로 오퍼레이터를 다시 만나지만 칩셋을 대체해주고 또다시 기억을 잃는다. 끝. 버려진 야영지. 세상에게 인정받기 위해 모인 혼혈 마족들은 오로지 힘에만 의존하여 세력을 길러왔지만 데미안이 마검에 홀려 데몬에게 죽자 힘을 수단으로 했던 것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남은 병사들은 마스테리아로 돌아가기로 한다. 하지만 일부 병사들은 초심을 잃고 혼혈 마족이 지배하는 세상을 위해 데미안이 취했던 잘못된 힘을 부활시켜 정화되었던 세계수를 타락시키려고 한다. 차마 직접 부하를 죽일 수 없었던 알체토는 대적자에게 부하들을 죽여달라고 한다. 끝.